안녕하십니까. 나의 소중한 친구여. 더 나은 내일을 꿈꾸지만 어제의 그림자 속에서 길을 잃은 고귀한 영혼이여. 저는 나폴레온 히입니다. 한평생을 바쳐 인간의 위대한 성공과 처절한 실패를 가르는 법칙을 탐구해온 저는 오늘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는 가장 무겁고도 보이지 않는 쇠사슬을 끊어내는 비법을 전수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제껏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불타는 소망을 품으며 흔들리지 않는 신념으로 원하는 것을 현실로 창조하는 법에 대해서 말입니다. 당신은 아마 그 모든 원리를 이해하고 당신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 부단히 애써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입니까? 당신이 미래를 향해 힘껏 노를 저으려 할 때마다 당신의 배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맴도는 듯한 무력감을 느낀 적은 없으십니까? 당신의 정신이라는 엔진이 최대 출력으로 가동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거대하고 보이지 않는 힘이 당신을 뒤에서 잡아당기고 있는 듯한 답답함을 느낀 적은 없으십니까? 그 보이지 않는 힘의 정체, 당신의 위대한 항해를 가로막는 그 거대한 닻의 이름이 바로 당신이 아직 놓아주지 못한 과거입니다. 오늘 우리는 놓아버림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하는 놓아버림은 모든 것을 체념하고 운명에 순응하라는 나약한 가르침이 결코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놓아버림이란 당신의 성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가장 의식적이고 능동적이며 전략적인 정신적 행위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미래라는 새로운 대지를 경작하기 위해 과거라는 굳어버린 땅에 자라난 잡초와 돌멩이를 제거하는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왜 과거를 놓아주는 것이 선택이 아닌 필수인지, 그리고 우리를 과거에 묶어두는 두 개의 거대한 닻의 정체는 무엇이며, 마지막으로 그 닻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끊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짓누르던 무거운 갑옷을 벗어 던지고 가벼워진 영혼으로 미래를 향해 비상할 준비가 되셨다면 저의 이야기에 당신의 모든 의식을 집중해 주십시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비옥한 땅을 가진 농부입니다. 당신의 목표는 올가을 황금빛으로 가득 찬 풍성한 수확을 거두는 것입니다. 당신은 최고의 씨앗 명확한 목표를 준비했고 뜨거운 태양 불타는 소망과 충분한 비신념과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씨앗을 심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밭을 가는 일입니다. 작년에 수확하고 남은 마른 작물들, 밤새 돋아난 잡초들, 땅속 깊이 박힌 돌멩이들을 모두 제거해야만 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 과정을 생략하고 묵은 땅 위에 그대로 씨앗을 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새로운 씨앗은 낡은 뿌리와 잡초에 막혀 제대로 뿌리 내리지 못할 것이고, 설령 싹을 틔운다 해도 제대로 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 이내 시들어버릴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바로 이 밭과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놓지 못하는 과거는 바로 저 마른 작물과 잡초 그리고 돌멩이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미래를 꿈꾸면서도 그들의 마음밭을 과거의 잔해들로 가득 채워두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들의 정신 에너지는 미래를 창조하는 데 쓰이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실패를 곱씹고 과거의 상처 준 사람을 원망하며 이미 지나가 버린 일을 후회하는 데 모두 소모되어 버립니다. 당신이 과거를 놓아주지 못할 때 당신의 삶에는 세 가지 비극이 일어납니다. 첫째, 당신의 정신적 공간이 고갈됩니다. 당신의 의식은 한정된 공간입니다. 이 소중한 공간이 과거의 실패에 대한 분석과 후회, 과거의 상처에 대한 원망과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미래를 계획할 공간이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새로운 영화를 상영해야 할 스크린에 이미 끝난 낡은 흑백 영화를 무한 반복하여 상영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당신의 진동 주파수가 오염됩니다. 우리가 이전에 이야기했듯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의 진동 주파수에 응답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과거의 실패와 상처를 계속해서 떠올릴 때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됩니까? 무력감, 슬픔, 분노, 억울함, 자기 비난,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진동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파괴적인 감정들입니다. 당신이 이러한 과거의 주파수를 계속해서 우주로 송출하고 있다면 당신은 당신의 미래에 더 많은 실패와 상처, 그리고 원망스러운 일들을 끌어당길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를 놓지 못하는 것은 당신의 미래마저 과거와 똑같은 모습으로 복제해달라고 우주에 주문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셋째, 당신의 불타는 소망의 불꽃이 꺼져버립니다. 목표를 향한 뜨거운 열망은 성공의 필수 연료입니다. 하지만 과거의 상처와 원망은 차갑고 축축한 재와 같습니다. 당신이 이 재를 당신의 열정의 불꽃 위에 계속해서 쏟아붓는다면 아무리 뜨거웠던 불꽃이라도 결국 힘을 잃고 연기 속으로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과거에 묶인 사람은 미래를 향해 달려갈 에너지를 모두 빼앗겨 버립니다. 나의 친구여, 이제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미래를 진정으로 바꾸고 싶다면 당신은 반드시 당신의 과거와 작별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과거를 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과거로부터 배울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과거가 당신의 현재를 지배하는 주인이 아니라 당신이 참고할 수 있는 도서관의 책 한 권으로 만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과거라는 감옥에 가두는 가장 강력한 두 개의 쇠사슬은 무엇일까요? 바로 실패의 유령과 원망의 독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이 두 개의 보이지 않는 닻에 우리의 영혼이 묶인 채 힘겨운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닻들의 정체를 명확히 인식하고 그 줄을 끊어내지 않는 한 우리는 결코 풍요와 성공이라는 신대륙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첫 번째, 닻 실패의 유령. 이것은 당신이 과거에 겪었던 일시적 패배의 기억입니다. 당신이 야심차게 시작했지만 실패로 끝났던 사업, 당신이 진심을 다했지만 깨져버린 인간관계, 당신이 최선을 다했지만 합격하지 못했던 시험. 이 모든 실패의 경험들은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 깊은 상흔을 남깁니다. 그리고 이 상흔은 실패의 유령이 되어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하려 할 때마다 당신의 귓가에 속삭입니다. 너는 예전에도 실패했잖아. 이번이라고 다를 것 같아? 너는 역시 능력이 부족해. 괜한 시도하지 말고 그냥 안전하게 있어. 다시 그때와 같은 고통과 치심을 겪고 싶은 거야?
이 유령의 속삭임은 당신의 신념을 갉아먹습니다. 성공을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의 기초를 송두리째 흔들어 버립니다. 그 결과 당신은 새로운 기회가 와도 무의식적으로 피하게 되고 일을 시작하더라도 자신감 없이 소극적으로 임하게 되어 결국 또다시 실패를 경험하는 자기 파괴적인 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과거의 실패가 미래의 실패를 예언하고 창조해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닻 원망의 독. 이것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거나 당신의 길을 방해했던 사람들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입니다. 당신을 속였던 사업 파트너, 당신의 공을 가로챈 상사, 당신의 꿈을 비웃었던 가족이나 친구, 그들에 대한 분노와 억울함, 배신감, 그리고 복수심은 당신의 영혼을 서서히 잠식하는 맹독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원망이라는 독을 품고 사는 것이 상대방을 벌주는 방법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치 당신이 독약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원망의 고통을 느끼는 것은 그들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이 원망의 독은 당신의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파괴합니다. 당신이 과거의 배신에 대한 상처를 놓지 못할 때 당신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고 사람들을 쉽게 믿지 못하며 모든 관계에서 최악의 상황을 먼저 상상하게 됩니다. 이러한 불신의 태도는 성공의 필수 요소인 마스터마인드 그룹을 형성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결국 고립되고 그 어떤 위대한 성공도 혼자서는 이룰 수 없다는 진리를 망각하게 됩니다. 또한 원망의 진동은 당신의 삶에 더 많은 원망스러운 사람들과 상황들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은 역시 세상은 믿을 놈 하나 없어라고 말하며 자신의 신념을 강화하지만 사실은 당신의 내면의 독이 외부 세계에 똑같은 독을 가진 사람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의 친구여, 당신의 마음속을 정직하게 들여다보십시오. 당신은 이 두 개의 닻 중 어떤 것에 더 깊이 묶여 있습니까? 실패의 유령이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원망의 독이 당신의 혈관을 흐르고 있습니까?
이제 그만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죄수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미래를 창조할 자유로운 주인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두 개의 닻줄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영원히 끊어내는 구체적인 기술을 배울 것입니다. 놓아버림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기술의 문제입니다. 감정적으로 억누르거나 억지로 잊으려 노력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우리는 더 현명하고 전략적인 방법으로 과거를 우리의 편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을 자유롭게 할 세 가지 해방의 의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실패를 지혜의 수업료로 재정의하라. 당신을 괴롭히는 과거의 실패가 있다면 더 이상 그것을 당신의 가치를 평가하는 성적표로 보지 마십시오. 그것을 당신이 더 큰 성공을 위해 반드시 들어야만 했던 수업에 대한 수업료로 바라보십시오. 이 세상에 공짜로 얻어지는 지혜는 없습니다. 모든 위대한 성공자들은 수많은 실패라는 값비싼 수업료를 지불함으로써 지금의 지혜를 얻었습니다. 종이를 한 장 꺼내 당신이 실패라고 생각하는 경험을 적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옆에 그 경험을 통해 당신이 무엇을 배웠는지를 구체적으로 최소 3가지 이상 적어 보십시오. 나는 그 사업 실패를 통해 재무관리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배웠다. 나는 그 관계의 실패를 통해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그 시험의 실패를 통해 나의 공부 방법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다. 이렇게 실패를 교훈이라는 자산으로 전환하는 순간 그 실패는 더 이상 당신을 괴롭히는 유령이 아니라 당신을 더 현명하게 만든 고마운 스승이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 경험을 부끄러워하거나 숨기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당신의 성공 스토리를 구성하는 귀중한 한 부분으로 당당하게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수업료를 모두 지불했고 이제 그 지혜를 사용하여 더 큰 성공을 거둘 일만 남은 것입니다. 두 번째 기술, 용서를 나를 위한 해독제로 사용하라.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한 원망을 놓아주십시오. 이것은 결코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100% 당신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용서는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해주는 행위가 아닙니다.
용서는 더 이상 그들의 과거의 행동이 당신의 현재와 미래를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당신 자신을 위한 가장 강력한 해독 선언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당신의 영혼의 집에 그 사람을 위한 감옥을 하나 만들어두고 당신이 평생 그 감옥의 간수 역할을 자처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소중한 정신 에너지를 그를 감시하고 미워하는 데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를 그 감옥에서 풀어주십시오. 그리고 그가 떠난 빈 방을 당신의 꿈과 열정을 위한 공간으로 만드십시오. 이것이 감정적으로 어렵다면 하나의 의식을 행해 보십시오. 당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보내지 않을 편지를 쓰십시오. 당신의 모든 분노와 슬픔, 억울함을 그 편지에 남김없이 쏟아내십시오. 그리고 그 편지를 당신의 손으로 직접 찢거나 불태워 버리십시오. 그 편지가 재가 되어 사라지는 것을 보며 당신과 그를 묶고 있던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끈이 완전히 끊어졌음을, 그리고 당신이 마침내 자유로워졌음을 시각화하십시오. 세 번째 기술, 새로운 시작을 잠재의식에 선포하라. 당신이 실패를 지혜로, 원망을 해방으로 전환시켰다면 이제 당신의 잠재의식에 이 변화를 공식적으로 알리는 선포식을 거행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암시의 힘입니다. 다음과 같은 당신만의 해방선언문을 만드십시오. 나의 과거는 오늘의 나를 만든 위대한 스승이었다. 나는 과거의 모든 경험에서 필요한 지혜를 모두 얻었으며 이제 감사함으로 그것을 놓아준다. 나는 과거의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나 자신 또한 용서한다. 나의 마음은 이제 과거의 모든 짐에서 벗어나 완전히 자유롭다. 나의 의식은 깨끗하게 비워진 비옥한 토양이며 이제 나는 이곳에 나의 위대한 미래라는 새로운 씨앗을 심는다. 이 선언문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마치 당신 나라의 독립기념일을 기념하듯 강력한 감정을 실어 낭독하십시오. 이 반복적인 선포는 당신의 잠재의식에 박힌 낡은 프로그램을 삭제하고 당신이 진정으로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음을 각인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나의 친구여, 놓아버림은 한 번의 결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같이 의식적으로 실천해야 하는 정신적인 습관입니다. 이 해방의 기술을 통해 당신의 영혼을 묶고 있던 보이지 않는 닻줄을 오늘, 바로 지금 당신의 손으로 직접 끊어내십시오. 당신이 과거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을 때 당신의 내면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에는 허전함이나 공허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당신의 정신적 공간을 차지하고 있던 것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연이 진공을 허용하지 않듯이 당신의 의식 또한 빈 공간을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당신이 실패에 대한 후회와 타인에 대한 원망이라는 낡은 가구들을 치워버린 그 빈자리에 우주의 무한한 지성과 가능성이 새로운 손님처럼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상태를 비옥한 공백이라고 부릅니다. 이 비옥한 공백 속에서 당신은 이전에는 결코 떠올릴 수 없었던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게 됩니다. 과거의 데이터에 기반한 낡은 생각이 사라진 자리에 무한지성과 연결된 창의적인 상상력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새로운 기회와 사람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진동 주파수가 더 이상 과거의 낮은 에너지에 묶여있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당신의 새로운 더 높은 주파수와 공명하는 긍정적인 상황과 조력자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깁니다. 당신은 내면의 깊은 평화와 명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당신의 정신을 시끄럽게 만들던 과거의 소음이 사라지고 당신은 비로소 당신 영혼의 진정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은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놓아버림은 무언가를 잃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더 크고 위대한 것을 받아들이기 위해 공간을 만드는 행위입니다. 당신이 쥔 주먹을 펴지 않는 한 당신은 결코 새로운 보물을 잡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가득 찬 컵을 비우지 않는 한 당신은 결코 새로운 지혜의 물을 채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의 손을 펴고 당신의 컵을 비우십시오. 당신이 과거를 놓아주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의 미래는 이미 당신을 향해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여정의 마지막 장에 이르렀습니다. 과거라는 무거운 닻을 끊어내고 비옥한 공백 속에 새로운 가능성의 씨앗을 심은 당신의 삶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당신은 가벼워진 영혼이 됩니다.
이것은 당신의 삶에 더 이상 어려움이나 도전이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 어떤 도전 앞에서도 과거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고 유연하고 민첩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마치 무거운 배낭을 벗어 던진 등산가와 같습니다. 같은 길을 오르더라도 당신의 발걸음은 훨씬 더 가볍고 당신의 시야는 훨씬 더 넓어집니다. 당신은 더 이상 땅만 보고 걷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며 정상을 향한 여정 그 자체를 만끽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가벼워진 영혼의 상태에서 당신의 의사결정은 더 빠르고 정확해집니다. 과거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당신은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하게 결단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창의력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과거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당신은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당신의 인간관계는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번성합니다. 과거의 상처를 놓아주었기 때문에 당신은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진정한 협력과 조화를 바탕으로 한 마스터마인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납니다. 과거에 대한 원망 대신 현재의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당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나의 소중한 친구여, 이 모든 것이 바로 놓아버림이라는 단 하나의 전략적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포로로 살지 아니면 미래의 개척자로 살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무거운 닻에 묶인 채 항구에 머물러 있을지 아니면 그 닻줄을 끊고 미지의 대양을 향해 전속력으로 항해를 시작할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밤 당신의 마음속에서 가장 낡고 무거운 기억 하나를 꺼내 보십시오. 당신을 가장 오랫동안 괴롭혔던 실패의 기억이나 당신의 심장을 가장 아프게 했던 원망의 기억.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기술을 사용하여 그 기억에게 작별을 고하는 당신만의 의식을 치러보십시오. 그것을 지혜의 수업료로 여기고 감사하거나 당신을 위한 해독제로 여기고 용서하십시오. 단 하나의 무거운 돌멩이라도 당신의 마음밭에서 걷어낼 때 당신은 당신의 영혼이 얼마나 가벼워지는지를 즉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벼움이야말로 당신이 꿈꾸는 미래를 향해 가장 높이 비상하기 위해 필요한 유일한 날개입니다. 당신의 위대한 해방과 찬란한 비상을 시간을 넘어 저 나폴레온 힐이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놓아버린 과거의 빈자리만큼 무한히 넓고 밝게 빛날 것입니다.